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든은 이렇게 말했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 노력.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 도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는 방법은 뼈를 깍는 노력뿐이다.